그 다음 여기 동영상 코너를 보면은 내용이 많아 적어? 많죠. 시간도 들어가지, 플레이 버튼도 들어가지, 타이틀 들어가지, 설명 들어가지, 서브 문구 또 들어가지. 근데 타이틀은 또 너무 두껍고 너무 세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센 거야 지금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그거예요. 한눈에 많은 정보가 보인다고 해서 절대 가독성이 좋은 게 아닙니다. 라인은 전혀 필요가 없어요. 삭제해 줄게요. 타이틀, 자간, 행간, 행간부터 좀 잡아주고요. 자간도 좀 잡아줄게요. 레귤러로만 가주도록 합시다. 그레이가 바탕이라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일 겁니다. 화이트로 가면. 플레이 버튼 사이즈 좀 볼게요. 오십육 사이즈 괜찮네. 화살표만 좀 줄일게요. 화살표를 오히려 화이트로 가고, 그럼 여기 흰색 이미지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백그라운드 블랙으로 가요. 너무 세게 말고 opacity 십 퍼센트 정도? 안 보이잖아요. Stroke white. 그 다음에 여기 글라스 썼는데 이거 쓰지 마요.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잘 안 보이죠? 여기다가 이제 뭐 해줘야 돼? Dimmed 하나 살짝 깔으면 이십 퍼센트짜리. 폰트 사이즈 좀 더 키워볼게요. 이렇게 자간 잡아주고 행간 좀 잡아주고 십사 키우고 레귤러. 텍스트 하나로 이렇게 다 쓰는 게 아니고 여기를 십삼으로 가고 라인 하나만 가볍게 넣어줍시다.